이번엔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소식들을 준비해봤는데요. 제사십 회 한국방송대상 시상식과 이천십삼 서울 드라마 어워즈, 그리고 세계 최초의 동물영화제로 화제를 모았던 제일 회 순천만 세계동물영화제 홍보대사 위촉식 현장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매년 연말이면 뜨거운 시상식 열기가 연예가를 달구곤 합니다. 하지만 가을이 시작되는 구월에도 시상식의 열기를 충분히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한국방송대상과 사십팔 개국 드라마를 대상으로 한 드라마 어워즈가 성대한 축제의 장을 펼쳤습니다. 방송인의 창작 의욕을 증진시키기 위해 천구백칠십삼 년 출범한 한국방송대상과 세계 사십팔 개국 이백이십오 편의 작품이 출품되면서 국제적인 티비 드라마 시상식에 이름을 올린 서울 드라마 어워즈. 이 두 개의 시상식이 일 년 동안 피곤하고 지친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물해준 티비 프로그램을 시상하기 위해 나섰는데요. 이번엔 특히 드라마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한 내 딸 서영이와 추적자를 비롯해 판타지 퓨전사극 국가의서, 조인성, 송혜교 주연의 그 겨울 바람이 분다, 상반기 최대 인기작 너의 목소리가 들려 등 많은 드라마가 국민적인 인기를 누렸는데요.
남자가 갑자기 너가 하늘에서 떨어지기라도 한다니? 난 다른 사람 마음을 읽을 수 있어. 그게 진 거야. 장재장님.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투윅스와 주군의 태양이 안방극장을 즐겁게 만들고 있는데요. 이처럼 많은 명품 드라마가 시청자에게 큰 기쁨을.
대국민 토크쇼.
한편 제사십 회 한국방송대상에서 신동엽 씨는 티비 진행자 부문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았고요.
에스비에스 추적자.
손현주 씨가 주연한 추적자는 삼관왕의 위엄을 달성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시대 이 땅에 살고 있는 수많은 개미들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김윤석, 송강호 씨와 더불어 아저씨 파탈의 선두주자로 꼽히는 손현주 씨는 추적자와 황금의 제국, 작품성 있는 두 편의 드라마를 히트시켰고요. 까칠한 사또로 분했던 아랑사또전과 도망자 역을 맡은 드라마 투윅스를 통해 전역 후 훈훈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이준기 씨도 발걸음했습니다.
하시는 분이죠. 이준기 씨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코로나십구 시상식 자리에서 복귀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특히나 이제 세계적인 시상식으로 거듭난 서울 드라마 어워즈에 이렇게 초대도 받고, 예, 수상도 하게 돼서 상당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날 이준기 씨는 한류 드라마 남자 배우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자, 지난 일 년간 꾸준히 시청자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티비 프로그램과 배우들을 살짝 알아봤는데요. 그동안 안방극장에서 즐거움을 가져다준 우리 배우님들, 남은 하반기에도 좋은 활약 보여주시길 바랄게요.